자, 먼저 입장하는 것은 검은 도깨비 크론이라는 별명을 가진 장승유, 팀 야마빈스짐의 21세 슈퍼미들급 선수로 24전을 치러낸 선수입니다.
신장이 아주 좋죠. 188cm. 그리고 이제 굉장히 긴 wingspan 205cm의 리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24전 16승 8패 3KO의 전적을 가지고 있고요. 주 특기는 레프트 훅 되겠습니다.
네. 자, 장승유에 맞설 장범석 선수도 입장을 시작합니다. 대구 팀한클럽 소속이고요. 현재 28세, 13 종합과 입식을 합쳐서 13전 6승 7패를 기록 중입니다.
장범 선수는 특히 그 2대에 앞서서 전북 익산에서 펼쳐졌었던 maxfc 대회에 또 출전을 해서 상대 선수를 그 펀치로 KO 시키면서 좀 더 상위 리그에 가는 것에 대한 그 자신의 의지를 좀 보여줬었는데, 오늘 이제 본인의 뜻대로 이렇게 슈퍼미들급 챔피언 도전자 결정 4강 토너먼트에 또 진출하게 됐습니다.
네네. 그때 익산에서 보여줬었던 그 펀치는 굉장히 세죠.
네, 맞붙은 상태에서 이제 숏으로 나간 펀치긴 했는데 그 짧은 훅이지만 한 방에 상대를 침묵시키는 아주 굉장한 펀치력을 보여줬었죠.
네. 기대되는 일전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특히 장범석 선수 같은 경우는 이제 나의 로우 킥을 5방 이상을 받아내는 선수는 없다고 할 정도로 로우 킥에 자신감을 가지고 있는 선수인데요.
네, 하지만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발달된 상체만큼 펀치가 굉장히 또 강한 모습을 보여주긴 하는데, 일단 이제 오늘 좀 장범 선수 입장에서 조금 더 접근전을 펼쳐야 될 상황이죠.
제1경기 슈퍼미들급 챔피언 도전자 토너먼트 4강전 파이팅 블루코너 신장
네네.
왜냐면 리치 차이가 벌써 좀 상당히 많이 납니다.
188cm 24전 16승 8패 3KO 거제팀 야마 빈스짐 소속 maxfc 슈퍼미들급 랭킹 3위 금은도깨비 장승유.
네. 확실히 이번에서는 리치를 어떻게 줄이느냐가 장범석 선수의 과제가 되겠네요. 자, 크로니 랭킹 3위 장승유,
파이팅 레드코너, 신장 170cm, 13전 6승 7패 2KO, 대구 티만 클럽 소속 maxfc 슈퍼미들급 랭킹 4위 버팔로 장범석.
4위 볼주먹과 파이프 로우 킥을 가진 사나이 장범석.
본 경기는 3분 3라운드 맥스 FC 토너먼트 룰로 진행됩니다.
자, 랭킹 3, 4위 선수가 이제 한 번에 맞붙게 됐고요.
본 경기의 주심은 김도형 심판입니다.
일단 신장 차이가 18cm 그리고 이제 리치 차이도 근 30cm가 넘게 나고 있기 때문에 이 장범석 선수 입장에서는 파고들어서 이제 자기 거리에서 어떻게 이제 공략을 할지가 관건이겠죠.
네.
그렇게 된다면 아무래도 장범석 선수는 좀 펀치 위주의 전략을 펼칠 수밖에 없을 상황이 있어요.
네네. 자, 반면에 장승유 선수는 또 거리를 어떻게 유지해서 압박을 피하느냐가 과제가 될 것 같은데요.
예, 장승유 선수는 근데 경기 감각적인 부분에서는 상당히 좋을 겁니다. 아마 2022년 연말에 대만에서 열렸었던 아이언피스트 1 대회에서도 또 출전을 했었거든요.
네.
라운드 1.
자, 이 체급 챔피언 정성직의 목을 가지러 가는 파이터는 누가 될 것인지. 아, 시작하자마자 low blow.
자, 하지만 판단을 본인이 원래 하면은 안 됩니다.
네.
레프리가 판단을 해야죠.
네. 자, 장범석 선수는 슬금슬금 거리를 맞춰나가는 두 선수. 킥. 장승유 킥.
긴 리치가 있다가 보니 확실히 좀 상대 선수를 킥거리 안에서 우선 좀 밀어내는 그런 모습이네요.
로우. 네. 예. 아, 자, 특히 장범석 선수의 로우 킥 벌써 두 방 작렬.
근래 로우 킥 같은 경우는 사실 좀 종아리와 발목 사이를 노리는 카프 킥 같은 스타일들이 많이 유행을 하고 있잖아요.
그렇습니다.
종합 출신 쪽인 선수들이 그걸 많이 차고 있는데 장범석 선수도 약간 카프 킥에 가까운 그런 로우 킥을 또 구사하고 있네요.
맞습니다. 네. 자, 방금 펀치 교환합니다. 아, 좋았습니다. 다시 로우 킥으로 받아주는 장범석. 통렬합니다. 자, 다시 로우 킥. 아, 다시 살짝 가볍게 로우 킥 있었습니다만 그냥 진행. 자, 진득하게 압박을 가하는 장범석.
킥 캐치 이후에 공격이었는데요.
자, 지금도 살짝 좋았습니다. 아, 네.
자, 맘클린치 이후에
아, 묵직합니다. 장범석.
자, 앞선 이후 투 좋았습니다. 다시 로우 킥으로 상대 나오는 거 묶어주고요.
네. 아, 킥 좋습니다. 장승유 선수도 만만치 않네요. 날카롭고 빠릅니다. 채찍.
장범석 입장에서는 아마 압박을 가하면서 조금씩 밀어내서 포스트 쪽이나 이쪽으로 몰고 간 다음에 승부를, 펀치 좋았습니다.
네. 라이트 좋았습니다.
승부를 보고 싶은 것 같습니다.
아, 로우.
로우 데미지 있습니다.
자, 로우 교차. 자, 클린하게 클린치 아웃. 프론트를 쑤셔받고 클린치 슬라이드. 아, 다리 걸어 던집니다.
지금 이 부분은 조금은 체력을 빼기 위한 의도가 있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원래는 하면 안 됩니다.
네. 예. 기세 싸움이지만 기세 싸움엔 좋지만 반칙이죠, 엄연하게. 자, 어떻게 보셨습니까?
자, 1라운드는 뭐 양 선수가 충분히 탐색전을 가지고 있었는데요.
네네.
이 거리적인 부분에서 장승유 선수가 좀 밀어내면서 자기 거리를 처음에 이제 좀 가져가나 했는데 장범 선수가 후반에 이제 안면에 좀 괜찮은 것을 한두 개 터뜨리긴 했죠.
네.
자, 그만큼 이제 몰아가라고 하는 장범 선수 쪽에 세컨 지시에 맞춰서 2라운드 쪽에서는 이제 어떻게 장승유 선수를 이제 코너 쪽으로 몰고 가서 자기가 원하는 대로 이제 가둬놓고 승부를 볼지가 관건인데, 장승유 선수 입장에서 이 부분을 좀 피해 나가려고 한다면 1라운드 초반 같이 킥과 그 밀어내는 식의 프론트 킥 같은 것으로 거리를 맞추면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긴 그 리치를 살리는 원투 등 상대를 좀 견제해줘 갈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거리를 만들어야 한다는 말씀이군요.
근데 내 로우 킥에 맞으면 뭐 오래 버티지 못한다라고 했었던 장범 선수의 그 킥에 자신감이라고 하는 부분은 역시 좀 카프킥에 가까운 그 로우 킥이라고 하는 부분이 1라운드도 좀 보였거든요.
네. 예. 예. 자, 2라운드의 행방은 어떻게 될 것인지 스타트 끊습니다. 자, 두텁게 압박 걸어보는 장범석. 제 페인트로 흔들어보는 장승유. 다시 로우 킥 피합니다. 자, 아, 다시 던집니다만은 자, 별다른 예, 기세싸움.
<laughs> 유도의 기술이 <laughs> 나오는 것 같은 느낌인데요. 일단 종합이 아니기 때문에.
네네.
근데 하지만 저렇게 또 이게 막상 넘어졌다 일어나게 되면 호흡도 좀 거칠어지고 스태미너도 좀 빠지긴 하거든요.
점수로는 연결이 안 되겠죠. <laughs> 아, 네네.
약간 그런 부분도 어느 정도 의도가 돼 있다고 봐야죠. 오, 좋았습니다.
아, 좋습니다, 장승유.
하이킥.
자, 펀치로 연결을 해보려 합니다. 클린치에 막힙니다. Knee kick 좋았습니다만은 두 회밖에는 안 됩니다.
아자, 펀치 압박거는 장범석. 아, knee kick까지. Low kick.
들어오다가 low가 나갔고 또 안면을 같이 맞았는데요. 이거는 일단 다운 선언이 안 됐습니다. 이거는. 예.
네, 상당히 좋은 공격이었는데 말씀이죠.
서로 하나씩 주고받으면서 밀렸기 때문에 아마 슬립으로 본 것 같습니다.
네. 아, 장범석 미들 좋습니다. 아, 하이킥으로 대응하는 장승유. 아직 죽지 않았습니다. 자, 장범석 두텁게 압박을 이어갑니다. 살짝 거리를 만들어 봅니다. 장승유 미들 가볍습니다. 카운터 스쳐 지나갑니다. 자, 아우, 미들 좋습니다.
방어 좋았습니다. 지금은 미들 올라오는 거 그리고 그 다음 킥도 잘 막아줬는데 이제 몰아붙였죠.
아, 빠르고 맵습니다. 네. 네.
클린치하고요.
현재 진행되고 있는 이 경기는 마이너스 85kg 토너먼트 4강전입니다. 이 경기의 승자와 잠시 후에 열릴 2번 경기 승자는 오늘의 5번 경기에서 결승전을 치르게 됩니다.
아, 좋았습니다. 콤비네이션. 같은 콤비네이션을 돌려줍니다. 장승유. 역시 맥스 FC의 최고봉을 다투는 선수들 답습니다. 아, low kick이었습니다만 스트레이트의 low blow가 살짝 섞였습니다. 어우, 훅 좋았습니다.
킥 캐치 이후에 훅 좋았는데 뒤로 조금 이제 로프를 탔죠.
맞았으면 네, 거리가 조금 안 맞았네요. 안타깝네요.
앞서 일상 경기에서 나왔던 그 KO도 사실 좀 그 풀로 이제 펀치가 맞았다기보다 짧은 거리에서 약간 얕은 훅성 그 펀치에 상대 선수가 KO가 났단 말이에요.
네. 예.
그만큼 이제 접근 거리에서 숏펀치가 좀 강하다는 얘기인데 지금 이제 그 범주 안에서 하나 정도 더 들어가야 될 타이밍에 장승유 선수가 굉장히 좀 거리 조절 잘하면서 잘 밀어내는 거죠.
아하. 자, 1라운드의 탐색전이 끝나고 2라운드 쪽에서는 누가 우세를 가져갔다고 보시나요, 대표님?
2라운드는 좀 다소 좀 양 선수가 좀 비등비등한 모습이 있었는데 장승유 선수가 다소나마 조금 이제 만회를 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드네요.
네. 자, 슈퍼미들급 토너먼트 도전자 결정전 토너먼트 4강 토너먼트 1회전 라운드도 하나밖에 남지가 않았네요.
자, 두 선수는 어떤 승부를 보여줄 것인지 기대가 됩니다. 아, 카프 킥 좋았습니다.
몰아붙이겠죠?
몰아갑니다.
자, 여기에서 장승유 포인트를 좀 많이 따고 있습니다.
장승유. 네.
Aggressive적인 면에서도 그렇고요.
아!
이거를 지금 takedown 스타일로 해서 이제 한번 끊었는데 아마 장범석 입장에서는 저렇게 할 수밖에 없었을 것 같아요.
네. 네.
펀치 좋았습니다.
아, 훅 좋았습니다. 장승유도 지지 않고 돌려줍니다. 자, 장범석 선수는 훅뿐만 아니라 바디를 노려보는 건 좀 어떨까 싶은 느낌도 좀 드는데요.
네, 근데 지금 거리상으로 자기가 이제 펀치로 공격을 가하고 싶기 때문에
아오! 큰 거 걸렸습니다. 자,
자, 계속적으로 지금 발목 걸어서 이제 덧걸이 하듯이 돌리는데 저거는 이제 안 됩니다.
네. 자, 8분 능선까지 온 장범석. 장승유 어떻게 대응할 것인지.
라운드 초반에 장승유 선수가 한번 기세를 가져갔다면 조금 전에는 이제 장범석 선수가 자도 기세를 좀 가져갔죠.
네. 아, 잽, 또 퀵 캐치 후 클린치. 아, 푸시 킥. 큰 데미지 없습니다. 아우, 위험할 뻔했습니다.
자, 하이킥 지금 위험했는데 잘 막았습니다.
아, 훅으로 돌려줍니다. 장범석. 아, 잽을 카운터로 받습니다. 어우, 좋습니다. 양훅.
자, 익산 경기에서도 이 정도 거리에서 스크램블 하다가 그대로 펀치 KO 승을 했었거든요.
아,
지금 이제 knee kick을 좀 올렸는데 이게 지금 로우 블로우 걸렸다는 얘기입니다.
살짝 예, 파울컵에 걸린 듯합니다.
경기한 로블로는 바로 시합이 진행됩니다.
자, 다시 속개.
들어온 타이밍에 카운터 잘 받았습니다.
카운터. 또 들어갑니다. 아, 위력적이네요. 장범석 선수 펀치. 아, 주위 해설 부스 쪽으로 뭔가가 날라 들어왔습니다. 자, 장승유 킥으로 기세를 살려봅니다.
자, 푸시 킥. 그러나 카운터!
카운터!
데미지! 장범석 러쉬! 롤링 썬더!
롤링 썬더는 이제 다소 시간을 끌기 위해서는 용도가 아니었나 싶은데요.
<laughs> 야, 박수를 안 칠 수가 없는 일전.
그래도 라운드 막판에 몇 개를 맞췄어요, 지금.
잠시 후 판정
그렇기 때문에 저게
네네.
결과를 말씀드리도록
지금 포인트가 어떻게 들어갈지 모르겠는데
이번 경기 심판
그렇습니다.
확실히 좀 크게 머리가 흔들리는 장면이 있었기 때문에
촬영에는 테라마코리아 김경배 대표님,
네.
포인트가 될 것 같긴 한데요.
수분무역 유기동 대표님께서 함께해 주시겠습니다.
판정이 나더라도 아마 2대1 정도 아닐까요? 어느 쪽이든.
메달 수여에는 테라마코리아 김경배 대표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네, 굉장히 박빙이었죠. 장승유 선수의 채찍 같은 킥들이 참 돋보이는 시합이기도 했었었는데요. 역시 맥스FC의 탑을 노리는 선수들 답다고 해야 될까요? 토너먼트 전에서도 이렇게 불을 뿜습니다, 둘이. 자, 이제 판정 결과를 기다려 보겠습니다.
판정 결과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90 김도형 29대 28 레드.
1점 차.
90 최준혁 29대 28 레드.
장범석 2대1.
90 이민주 30대 27 레드. 심판
아, 차이가 많이
3대0 나왔네요.
전원 일치로 레드코너 장범석 선수의 승리입니다.
났네요. 3대0.
랭킹 4위가 3위를 지금 누르는 순간입니다.
쿠데타입니다. 이건 쿠데타입니다. 자,
역시 막판 라운드 그 크게 터진 펀치가 굉장히 주요한 점수가 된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장범석 선수는 외칠 수가 있겠네요. 기다려라 정성지, 내가 간다. 한 걸음이다. 자, 멋진 경기였습니다.
네, 저희 인터뷰 잠깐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장호 선수 먼저 축하드립니다.
자, 경기 직후 인터뷰를 잠깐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경기 나는 KO승을 목표로 한다라고 해주셨는데 이번 경기 어떠셨나요?
이번에 원래 목표는 KO인데 이제 처음에 돌만에 입식이다 보니까 이제 링하고 적응한다고 되게 관장님께서 길게 보라고 KO 맨날 했는데 관장님께서 길게 보라고 해서 길게 됐습니다.
다음 경기 우승을 위해서 길게 봤다는 말씀을 해주신 것 같고요. 그러면 이번 경기에 우승을 했으니까 이제 다음 경기 우승자와 다시 한번 매치를 하게 됩니다. 박선철 선수와 한성원 선수 중에 나는 누가 나의 상대가 됐으면 좋겠다.
저는 둘은 안 되고 요 앉아계신 정성희 선수만 보고 올라가겠습니다.
박수 한번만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아까 맨 처음 소개할 때 현장에 굉장히 많은 팬분들이 와 계셨습니다. 현장에 계신 우리 팬 여러분들한테도 마지막으로 인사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진짜 오랜만에 대구에서 이렇게 1월 달부터 경기를 시작해서 우리 대구인 사람들 꼭 다 이겼으면 좋겠습니다. 대구 화이팅!
네, 장범석 선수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대구 명문 팀한 클럽의 간판 스타 중에 한 명인 장범석 선수가 화끈하게 그지없는 경기로 토너먼트 1회전을 통과 결승에 안착했습니다.